예, 반갑습니다. 우리 시대 노래 책떼기. 예, 지금 5.18 광주 민중항쟁을 생각하며 혼자 사는 릴레이 <laughs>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1번째, 12번째 노래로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요. 11번째 노래는 전진하는 5월이라는 노래입니다. 메아리 책에 있어서 이 노래를 불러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학교 때는 한 번도 불러보지를 못한 곡입니다. 그런데 좀 많이 유명할 것 같은 노래 같아요. 전진하는 5월 이 노래를 할 거고요. 나의 두 번째 노래는 윤민석 형님이 지으신 시는 도종환 님께서 시를 지으셨고 그 시에다가 윤민석 형님께서 곡을 붙이신 오늘 하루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두 곡을 한번 해볼게요. 저기 오네 젊은 넋들 들판 가로질러 밝은 노래 해방 노래 높이 부르며 투쟁의 깃발 들고 힘차게 달려오네. 눈부신 무진주 들판 가로질러 동트는 꽃새벽 무쇠나팔 소리 따라 진달래 붉은 가슴 여기 달려오네. 물러서지 않으리 사슬 끊고 전진하는 오월 오늘은 물러서지 않으리.
앞서가네 5월 형제 사선 끝내 뚫고 불을 뿜는 짐승 총칼 맞서 싸우며 민주의 횃불 들고 물밀 듯 달려오네. 피맺힌 금남로 사선 끝내 뚫고 캄캄한 한밤중 진군하는 함성 따라 시민군 넋과 함께 여기 달려오네. 물러서지 않으리 사슬 끊고 전진하는 오월 오늘은 물러서지 않으리. 물러서지 않으리. 사슬 끊고 전진하는 5월 오늘은 물러서지 않으리. 네, 노래 전진하는 5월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곡은요, 오늘 하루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가 가사가 그렇잖아요. 햇볕 한 줌 앞에서도 솔직하게 살자. 어둠 속에서도 제대로 살자. 네, 누구한테 해주고 싶은 노래입니다. 누구겠습니까? 그 악랄한 그 탄압을 했던, 하지만 29만원밖에 없다고 오리발 내밀면서 골프도 열심히 치러 다니고 1인당 20만원짜리 그런 음식도 먹으러 다니는 바로 그 사람, 전두환 씨. 햇볕 한 줌 앞에서도 하루라도 좀 솔직하게 살아보자는 의미에서 이 오늘 하루라는 노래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한번 불러볼게요. 햇볕 한 줌 앞에서도 솔직하게 살자. 어둠 속에서도 제대로 살자. 숱한 맹세 다 버리고 단 한 발짝을 사는 것처럼 살자. 창호지 흔드는 바람 앞에서도 돌멩이 하나 앞에서도 은사시 때리는 눈보라 앞에서도 오늘 하루를 사무치게 살자. 물 한 방울 앞에서도 솔직하게 살자. 진흙 속에서도 제대로 살자. 숱한 맹세 다 버리고 단 한 발짝을 사는 것처럼 살자.
전씨 아저씨, 좀 하루라도 좀 솔직하게 제대로 좀 사십시오. 힘들어하는 피해 입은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고 사과도 좀 하시고요. 제발 죽기 전에 단 하루라도, 단 한 시간이라도 떳떳하게 정말로 자기의 모든 죄를 다 고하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씨 아저씨 알았지요? 창호지 흔드는 바람 앞에서도 돌멩이 하나 앞에서도 은사시 때리는 눈보라 앞에서도 오늘 하루를 사무치게 살자. 물 한 방울 앞에서도 솔직하게 살자. 진흙 속에서도 제대로 살자. 숱한 맹세 다 버리고 단 한 발짝을 사는 것처럼 살자. 숱한 맹세 다 버리고 단 한 발짝을 사는 것처럼. 전두환 씨, 제대로 살자. 네, 오늘은 전진하는 5월과 그리고 오늘 하루 전두환이에게 바치는 노래 오늘 하루 이렇게 두 곡을 하였습니다. 내일 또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